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진리 가운데 나오게 하시고 그 진리에 따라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진리를 맡은 자로서 그 책임을 다하고 진리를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영광을, 또 사람들에게는 복을 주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육 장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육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맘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성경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십삼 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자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손바닥도 이 짐에 대지 아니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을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느니 너희가 너희 조상이 행한 일을 정인이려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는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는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아멘. 바리새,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의 죄를 고발하시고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그 중에 어제는 바리새인들의 죄악들을 보면서 우리, 우리들도 받을 수 있는 유혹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바리새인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없이 그저 형식적인 종교 생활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구체적인 죄악을 고발하시면서 화를 선포하셨지요. 그때 한 율법교사가 끼어들어서 이렇게 말, 말합니다. 사십오 절입니다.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바리새인에 대한 예수님의 책망을 듣고 있던 율법교사는 그 비판과 책망이 자신에게도 적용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당신이 지금 바리새인을 그렇게 비판하는 것은 우리도 모욕하는 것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교사들은 전문적으로 율법을 해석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지키는 행위를 비판, 바리새인들이 그 율법을 지키는 행위, 그것을 비판했다면, 어, 예수님이 그것을 비판했다면 그것은 율법교사들의 율법 해석도 함께 비판한 것이 됩니다. 따라서 율법교사는 자신들의 율법 해석을 문제 삼는 예수님의 어떤 오만함이나 그 방자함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아이고 그렇게 들리셨다면 미안합니다. 제가 좀 심했죠? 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사십육 절에 율법 교사들에게도 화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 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율법 교사의 율법 해석은 사람들이 짐을 지고 가기에는 너무나도 무거운 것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율법을 더욱 세부적으로 규정하고 정확성을 부과하려다가 보니까 그 규칙이 수없이 많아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짐을 사람이 지고 갈 수 없을 정도로 무겁게 만든 것이죠. 율법 교사들은 사람들이 뛰어넘기에는 너무나도 높은 담을 만들었으며 충족시키기에는 너무나도 까다로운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어떻습니까? 자기들은 한 손가락도 그 짐에 손을 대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그 율법을 지키는데 손가락 하나의 도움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선생이라면 학생들에게 어떤 지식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그 학생이 그 지식을 잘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율법 교사들은 지키기 어려운 기준들만 많이 가르쳤을 뿐 백성들이 그것을 행할 수 있도록 하는 손가락 하나의 도움도 주지 않았던 것이죠. 훌륭한 선생님들은 대부분 어떻습니까? 타인에게는 너그러우면서 자기 자신에게는 매우 엄격합니다. 우리도 주변에 이런 사람들을 가끔 보는 것입니다. 이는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해서 수없이 몸부림친 분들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점점 더 겸손해집니다. 성숙해지는 것은 점점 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싶어서 그 일을 끊임없이 행하고 넘어지고를 행하면서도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다 보면 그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스스로 잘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되면 우리의 사랑과 용서는 또한 얼마나 형편없는지도 함께 깨닫게 되죠. 그래서 넘어지고 넘어지고를 반복하면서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알기 때문에 주변의 성도가 말씀을 지키지 못해서 힘들어하고 있으면 그 옆에 가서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손을 조용히 잡아서 일으켜 세워주는 겁니다. 격려해주고 위로해줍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손가락 하나가 아니라 온몸을 다해 도와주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반대로 이제 미성숙한 사람들은 이게 반대로 갑니다. 자기 자신에게는 매우 너그럽고 타인에게는 그 잣대가 매우 엄격합니다. 그래서 지적하기를 좋아합니다. 비난을 좋아합니다. 험담을 잘합니다. 너는 이게 문제다. 너는 이 말씀에 부족하다. 너는 이것을 어겼다. 뭐 이런 말들을 잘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에게는 언제나 늘 합리적인 이유가 존재합니다. 이거는 이렇기 때문에 못했고, 이거는 이런 사정과 환경과 상황 때문에 도저히 할 수가 없었다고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율법 교사들이 마치 이와 같았습니다. 지기 어려운 짐을 백성들에게는 지워놓고는 정작 자기들은 그 짐에 손을 대기 싫어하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이런 율법 교사들에게 화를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조, 너희 조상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예수님은 율법 교사들에게 너희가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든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조상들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무덤 세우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렇게 너희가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선지자들을 죽인 자들도 역시 너희 조, 조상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너희가 겉으로는 선지자의 무덤을 만들므로써 그에게 존중을 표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 그 선지자를 죽인 것도 바로 너희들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 조상들은 선지자를 죽이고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있으니 너희 스스로가 조상들이 행한 일의 증인이 되는 것 아니냐고 고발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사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동안 많은 선지자를 이스라엘에 보내, 보내셨습니다. 예레미야 칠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또한 하나님은 선지자들뿐만 선지자들만 보낸 것이 아니라 사도들도 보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들에게 보내셨죠. 그러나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을 뿐만 아니라 못 박아 죽였을 뿐만 아니라 부활할, 부활한 예수님을 전하는 사도들 또한 어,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박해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담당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입증하는 증거는 오십일 절에 아벨의 피로부터 사가랴의 피까지입니다. 아벨은 성경에서 최초로 죽임을 당한 의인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사가랴는 역대하 이십사 장에 등장하는데요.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다고 백성들을 고발했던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사가랴 또한 하나님의 영에 감동하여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했는데요. 사가랴는 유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그러자 당시 왕이었던 요아스는 사가랴를 돌로 쳐서 죽이라고 명하고 무리들은 함께 그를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사가랴는 죽어가면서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라고 말하지요. 즉 이스라엘의 전체 역사는 아벨부터 사가랴까지, 즉 창세기부터 역대하까지 하나님의 사자들에 대한 폭력으로 얼룩진 그런 역자, 역사였습니다. 이는 그동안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욕되게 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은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십일조도 바쳤습니다. 율법을 확대 해석해서 상세한 세부조항까지 만들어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긴 것입니다. 율법 교사들이 이와 같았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율법 교사에게 화를 선포합니다. 오십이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여기서 지식의 열쇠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요 성경 해석을 말합니다. 율법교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할 수 있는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율법교사는 그 열쇠를 가지고 가져가서 자신도 들어가지 않고 또한 들어가고자 하는 자의 길도 막았습니다. 그러니 이들에게 화가 선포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이 시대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 얼마나 그 말씀을 잘 가르치고 배워야 하는지, 그리고 잘 지켜 행해야 하는지를 말해줍니다. 따라서 첫째로 성경을 연구하는 설교자들은 무엇보다 이 말씀 앞에 순수해야 하며 정직하고 성실하게 말씀을 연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감없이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누구보다 먼저 말씀으로 삶을 살아내기 위해 몸부림을 쳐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을 맡은 자의 무거운 책임이자 특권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책임과 특권이 일차적으로 설교자에 있는 것이 분명하지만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모든 성도들에게 또한 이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며 살아내야 하는 책임과 특권이 동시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율법교사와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회개하면서 나아갔습니까? 예수님이 나오실 때에 거세게 달려들어서 여러 가지 일들을 따져 묻고 책을 잡으려고 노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들의 태도는 그동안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어 주었을지는 몰라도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는 일을 한 조상들의 자녀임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다시 진리가 선포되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그 선지자, 선지자에게 달려들어 책을 잡고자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점점 포악해질 것이며 끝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 십자가에 죽일 것입니다. 이들이 자신의 삶으로 자신들을 증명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삶으로 우리 자신의 믿음을 증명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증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의 종교적인 겉모습과는 다르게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못 박은 유대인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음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이 율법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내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사랑을 드러내는 하루를 우리 모두가 살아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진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진리를 통하여 자유를 누리고 참 안식을 누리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참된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이 참된 복을 받고도 아버지 이 복을 살아가지 않는다면 아버지 우리가 우리 안에 이 복이 없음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을 실족하여 넘어지게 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들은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주변에 고난받는 성도들을 위해서, 또 대신방을 위해서, 교회당 건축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